찰스 씨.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온 메리 콜린즈입니다. 저는 지금 연세 국제학대학원에서 한국학을 전공하고 있고 찰스 씨의 여자친구예요.
Hi, I'm Charles. Um, I am a North Korean that resettled in the United States, uh, visiting South Korea for two and a half months. I will be going back to the States in three days. Yeah. 안 돼! 나 가기 싫어! I wanna have a root in my butt. How do you make playlist here? 제일 처음으로 만난 거는 이제 교회. 거기 가가지고 제 testimony 걸 들었어요. 거기서 번호를 <laughs> 예, 우리가 서로 교환했어요.
저 이미 찰스 씨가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링크가 올린 동영상으로 봤고 저의 친구가 비디오에 나오는 남자가 내 교회에 다닌다고 연락 왔어요. 교회 한번 같이 가봐도 되냐고 물어보고
찰스 쌤을 보러 교회를 간 거예요?
네, 다시 만나러 간 거예요.
어.
<laughs> 찰스의 동영상을 봤을 때 매력적이잖아요, 성격이. 그래서 만나고 싶어졌어요. <laughs>
그냥 발음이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어? 되게 백인 분인데 한국어를 엄청 잘하신다. 친근하게 느껴졌어요.
동영상에서는 활발하고 약간 silly하고 <laughs> 실제로 대화를 하면 찰스 씨는 되게 딥하고 또 얘기를 잘 들어주고 만난 지 한 한 달, 두 달 뒤에 어, 처음으로 저녁 같이 먹고 커피 마셨는데 저는 데이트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찰스 씨한테는 그냥 친구라서 만남이었대요. 착각하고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좋은 말을 했어.
Yeah. So we went out to coffee shop. Like I told her my story, you know, what happened, and um, and then she cried. I told my story a thousand times. So for me, it's like a numb. And I was felt so emotional, you know, and uh, like kind of like a connection to it. And then we went out. There was a song coming out, you know, on the on the side of the road. And like she was being like a little dork, you know, she's like dancing, you know. <laughs> Yeah, just like this, just like this, yeah. Who is she, you know? She's like a multiple side.
Who are you?
<laughs>
우리 바닷가 같이 갔거든요. 찰스 씨가 나의 뭐 어릴 때부터 꿈이 여자친구랑 같이 밤에 바닷가 가는 <laughs> 어? 여자친구?
기회를 달라고. <laughs> 나랑 같이 데이트할래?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봤는데 제 여자친구 하자! 그랬어요. <laughs>
오케이, 콜.
문화 차이, 성격 차이, 저는 아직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많아요. <laughs> 미국이나 서양에서 아프거나 어, 병이 있으면 그냥 약 먹어요. 처음으로 제가 찰스 씨한테 배 아프다고 했을 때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배 누르자, 누르자고 좀 당황하기도 했고 좀 많이 아팠어요. 근데 신기한 게 됐어요. 막 효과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어디가 아프면 찰스 씨 막 때리거나 누르거나. <laughs>
그리고 산등성이 올라가면은 바다가 한눈에 보이고 그리고 되게 아늑해요. 그 장소가 이제 힘들 때마다 왔던 장소다. 기도, 기도도 많이 하, 하러 왔던 장소고, 음, 반지를 사가지고 거기서 아, 나랑 커플 반지 하자 고백했죠, 거기서. 네, 이거 이거.
그럼 액자에 자기 우리 같이 찍은 사진 몇 장을 놓고 저한테 긴 편지를 쓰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접었어요. 한국에 와서 그 액자를 제 침대 옆 서랍 위에 놓고 매일 찰스에 대해 <laughs> 꿈을 꿀 수 있게 <laughs> 침대 옆에 넣었어요. <laughs> It's too cheesy, right? Shut up! <laughs>
What did I do? 아, 장거리 연애라는 그런 거예요. 그 외에는 제 여자친구는 되게 인내력이 있고 그리고 또 나를 이해로, 이해해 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슈는 없, 없어요. 네.
음, 문제가 생기면은 사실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모르는 게 좀 많다고 알게 된 것 같아요. 철우 씨가 이거 저에 대해서 이거 분명히 이해할, 이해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음, 그게 사실 가끔 아닌 것 같아요.
I love you.
I love you too.
<laughs> 항상 응원하고 항상 바라봐 줄 거고 제 멀리서라도 음, 그러, 그리고 또 내가 너무 많이 사랑한다고.
찰스 씨의 행복은 저한테 무엇보다 더, 더 중요하다는 거. 찰스 씨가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또 꿈을 다 이룰 수 있게 제가 뭐든 해줄 것이라는 거.
Instead of you know, holding hands, we can hold our phones, you know, and just, um, just talk on the phone. You know? I'm sorry. Okay, <laughs> we can cut that part out. <laughs> Of me.
북미 커플.